오버워치 할까요? 배틀그라운드 롤 할까요? 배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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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치 옵치 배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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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그. 오, 야, 비슷비슷한데? 사다리로 공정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오버워치 분 축하드립니다. 오버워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치킨 받아가세요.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. 맥크리 개 쌉지린 거 보여드릴게요. 맥크리 쌉지린 거 보여드릴게요. 들어가고 첫판이어서 약간 어리버리 같지만 바로 오케이, 에임 쌉 좋았고. 오, yes. Wow. 자살할 거야? 응, 자살할 거야? 야야. 좋아. 아, 개새끼! 와, 이거 다 잡은 건데! 와! 와, 이 새끼! 와! 와, 이 새끼! 와! 와, 적어도 3명 잡은 건데. 와. 아우, 좋아.
형 발가락 야물딱지게 빨고 싶어요.
아, 형님 그런 더러운 말 좀 하지 마십시오. 애들 보는데. 애들 보는데. 아, 진짜 형. 아, 더럽게 애들 보는데. 아, 진짜 씨. 수준 떨어지게. 아나. 네, 형님 좋은 밤 보내세요. 이 정도면 해자다. 이 정도면 해자 얘기 시켜드립니다. 발가락 패티시한테 이 정도면 아주 포상이야, 포상.
I'm running away from this pain.
아, 좋긴
I'm trying to find a new way. Where
자,
닭갈비 발가락 야물딱지게 빨아제끼고 싶어요.
the sun shining down on my face.
good. Very good. 홍 쌉지렸고 너무 잘했고.
I'm running away.
정크랫 딸피.
You're in a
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toxic relationship. Time to be free.
Good.
예.
슈퍼 점프로 해서 여기 넘어갈게요.
여기 아직 정크랫.
슈퍼 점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여기 넘어가던데. 슈퍼 점프 안 되네요.
졌다.
잘못 눌렀어! 아, 잘못 눌렀어! 잘못 눌렀어! 야, 일단 들어가! 잘못 눌렀어! 잘못 눌렀어! 들어가! 잘못 눌렀어! 잘못 눌렀어!
아, 가자?
잘못 눌렀어! 잘못 눌렀어! 들어가! 들어가! 잘못 누른 김에 들어가! 잘못 누른 김에 들어가!
라인 딸피. 왼쪽에 정크, 왼쪽에 정크.
오케이.
오케이, 얘 됐어! 결과적으로 잘 됐으면 죽었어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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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결과적으로 잘 됐으면 뭐다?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죠? 결과적으로 잘 됐으면 이거죠. 유유상종. 아, 새끼 존나 짜증나네. 오, 나이스! 뒤져, 이 새끼야! 뒤져, 이 새끼야! 한 명 어딨어? 너 일로 와, 이 정크랫 미친 새끼. 폭탄쟁이 새끼. 오, 공아! 빗바람을 불어라! 오, 공아! 아! 야, 부활 나이스! 야, 너 근데 부활을 왜 그렇게 해? 왜 오두방정 떨면서 해? 보기 안 좋아. 품위있게 하자고, 품위있게.
나이스 포탑 잘했어. 오야 포탑아! 포탑아! 포탑아 형 대신 한몫해줘. 아이고 우리 포탑이 잘한다. 역시 내 포탑이야. 주인 닮아서 아주 기똥차.
아.
아, 궁원 들어갈까요? 궁 켰어요?
아니 궁 걷다 써서 뭐해 씨.
개쌉 지렸고. 죄송한데 방금 궁 걷다 쓰면 뭐 해라고 말씀하신 분 누구시죠 방금? 뭐라고 하셨죠 방금? 방금 멸치 새끼가 느닷없이 저한테 시비 건 것 같은데 방금 궁 걷다 쓰면 어떻게 하라고 누가 그러셨죠? 제 궁으로 바로 뚫은 건데 방금 누가 궁 쓰면 그따 라고 누가 그러셨죠? 죄송한데 제 궁 때문에 뚫은 거예요. 네. 아야 에이전트 좀만 침착하게. 다시 비벼야 돼, 비벼야 돼. 야야야 간다 간다. 야 레킹볼 간다. 레킹볼 레킹볼. 가 존나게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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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게 돌아.
아 동규 딸핀데.
화물에서 꺼져 이 개새끼들아. 화물에서 꺼져. 화물에서 꺼져 이 개새끼들아. 화물에서 꺼져 이 개새끼들아. 화물에서 꺼져 이 개새끼들아. 화물에서 꺼져 이 새끼들아. 하늘 하늘 하늘.
류진노 류진노. 아.
와 존나. 아 존나 비볐는데 씨 1일 와 비빔밥 비빌 때도 이렇게 안 비비는데. 와. 아. 막판으로 저는 1대1 뜨시죠? 마지막으로 얘랑 1대1 진검승부하겠습니다. 님 무슨 뭐 프로 준비했다고 했었는데 여러분 제가 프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아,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해요? 열심히 하려 그러는데.
하하 병신. 아니 왜 아가리 터지냐고요. 프로게이머예요? 프로게이머냐고요. 어쩌라고요. 저는 재능이 나왔어요. 오씨 잘못 썼다. 아! 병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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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시프트 잘못 눌렀어. 시프트 잘못 눌렀어. 아, 시프트.
응 꺼져?
아, 시프트 잘못 눌렀어. 아, 시프트 잘못 눌렀어. 아, 이 새끼 뭐야! 아!
응 꺼져. 응 비용신아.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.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